진심 하편 10장. 세상에 흔들리지 않을 인격을 갖추자. 재물을 모으듯 인격도 키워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비축된 힘은 온갖 환란을 만나도 그 어려움을 줄여나갈 수 있기 때문이죠. 재물의 이익을 완벽하게 관리하는 자는 흉년이 들어도 그를 죽이지 못하고, 풍족한 덕을 지닌 사람은 험난한 세상도 그의 뜻을 어지럽히지 못할 것이다. 고전을 이해하기 어려운 가운데 하나는 한자어가 지닌 다의성 때문입니다. 하나의 글자에 다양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므로 한자 자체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두루하다는 주자의 경우를 보면 빠짐없이 두루 골고루 미친다는 기본적인 의미에서 확장되어 주도 면밀처럼 빈틈없이 치밀하고 면밀하게 살핀다거나 혹은 몇 주년처럼 한 바퀴 돌아오다, 모두를 구휼하다, 널리 주지하듯이 등의 의미까지 확장됩니다. 그러나 논어에서 말하듯 군자는 궁핍한 이들을 보충해주고 부유한 이들에게는 더해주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처럼 그 의미가 잘 드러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맹자가 사용한 주자는 마음에 부족함이 없다는 뜻에서 만족이나 완벽의 뜻으로 사용되는 특수한 경우입니다. 저축에 힘쓴 다음에 넉넉히 쓸 것이 있는 법이니 만일 재물의 이익에 밝은 자는 넉넉하여 흉년을 만나도 굶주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농사를 잘하는 자는 흉년을 근심하지 않고 오직 비축한 것이 많지 않음을 근심합니다. 마찬가지로 덕이 풍족한 자는 비록 간사한 세상에 처하더라도 세상이 그를 어지럽힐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군자는 세상에 처하는 어려움을 걱정하지 말고 자신의 덕이 충실하지 못함을 걱정하면서 그 덕을 풍족히 키워나가려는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